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보르네오 섬에서 사역하고 있는 안효철 선교사입니다. 몇 번 교회를 간 적이 있는데 기억나시는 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교회와 함께 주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특별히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함께 감당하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사역하고 있는 보르네오 섬의 인도네시아 칼리만탄의 중부 주도시인 빨랑까라야라고 하는 도시를 중심으로 저희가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저희가 지금 IGC 센터를 건립하려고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땅을 구입했고 울타리를 치고 지반 공사를 하고 지금 이제 건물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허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허가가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저희가 한 6개월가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허가가 빨리 나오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또한 건축을 위해서 설립하는 건축 업체를 지금 선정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또 귀한 또 업체가 선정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는 센터가 또 건립되려면 또 많은 재정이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또 은혜가 필요한데요. 건축에 필요한 재정이 잘 공급되어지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크게 두 번째로는 저희 부부 건강, 조금 나이가 들어가니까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오곤 합니다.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크게 세 번째로는 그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사역과 삶 모든 걸 통틀어서 저희들에게 주의 성령의 충만함이 매일매일 필요합니다. 때문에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조만간 교회에서 또는 선교지에서 뵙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사랑합니다.